안녕하세요 여러분, 쭈언니입니다. 드디어 이 년 만에 쭈언니의 두 번째 제작 미니백을 디자이너 브랜드 러브참과 함께 만들어 왔습니다. 제가 이 년 만에 새로 만드는 미니백인 만큼 지난번 월렛백 때처럼 평범해 보이지만 이렇게까지 했다고 싶은 디테일들을 꾹꾹 눌러 담았고요. 세상에 없던 미니백일 거라 감히 장담합니다. 보통 작은 가방들이 통수납인 경우가 많으니까 금방 뒤섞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오르드 미니백은 그 이름처럼 작은 수납 공간 안에서도 질서정연하게 배치되도록 고안한 제품인데요. 쭈언니의 주특기인 사용자 친화적인 디테일들을 꾹꾹 눌러 담으면서도 러브참만의 그 로맨틱하고 클래식한 무드는 잃지 않도록 노력한, 한마디로 반전 매력의 미니백입니다. 특히 같이 제작해온 요 선글라스 케이스, 안경 케이스도 가능한데 뭐 그냥 안에 수납해서 다녀도 되고 바깥에 걸 수도 있거든요. 예쁨은 놓치지 않으면서도 실용성도 겸비한 가방이 될 겁니다. 이번 오르드 미니백은 레더 버전과 캔버스 버전 두 가지인데요. 제가 이 가격을 스포했더니 언니 진짜 괜찮겠냐고 우려의 디엠이 엄청 많이 왔는데, 사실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국내 생산하는 제품임을 고려하면 진짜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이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오신다면 지금 이십구 센티미터나 더블유 컨셉 들어가셔서 리얼 소가죽 가방 가격 한번 보고 오세요. 이 기간이 끝나면 절대로 돌아올 수가 없는 가격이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아, 그리고 역시 론칭 특가로 glasses 케이스는 무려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는데요. 이거 역시 전부 소가죽이고 국내 생산입니다. 그리고 월렛백도 한 번 더 할인을 가져왔어요. 구매 못하셨던 분들, 추가 컬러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이 기회입니다. 가격 보고 계시면 아시겠지만 할인 잘 돌아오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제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먼저 레더 버전은 이 가죽이 주는 무드만으로도 이미 예쁘고 고급스러워. 월렛백 받아보신 분들이 하나같이 입 모아서 칭찬을 하셨던 그 리얼 소가죽 그거고요. 이 고급스러운 광택감과 자연스러운 크랙감 덕분에 그냥 사실 별다른 장식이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 가죽이 내구성도 엄청나다는 거. 저 진짜 꾹꾹 긁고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그렇다고 이렇게 긁으실 분은 아무도 안 계시죠? 심지어 오염에도 되게 강하거든요. 깨끗한 크림 화이트 컬러에 착색 되게 진한 립 틴트 발라도 물티슈로 닦으면 그냥 바로 닦입니다. 솔직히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십 분 놔둬도 닦이긴 닦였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묻으면 바로 닦아주세요. 그리고 진가는 바로 이 캔버스 백에 있는데요. 다른 부분은 전부 다 동일한데 이 main body가 캔버스 소재예요. 제가 정말 칠칠 맞은 사람으로서 이런 캔버스 가방 너무 들고 싶었는데 늘 오염이 걱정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캔버스가 아니라 코팅 캔버스로 만들어 왔고요. 캔버스 원단에 이런 틴트 묻히면 바로 흡착되는 거 아시죠? 그냥 일반 물티슈, 쿠팡에서 파는 물티슈로 깨끗하게 닦인 거 보이시나요? 알콜 쓰지 마시고요. 코팅되어 있기 때문에 알콜은 쓰시면 안 돼요. 그냥 일반 물티슈나 맹물 묻혀가지고 닦아내시면 한 방에 닦입니다. 자세히 보면 미묘한 광이 돌긴 돌아요. 근데 제가 이거 가지고 다니면서 친구들한테도 보여줘 봤지만 아무도 코팅된 캔버스인지 몰랐어요. 말하기 전까지, 만져보기 전까지. 오히려 이 리얼 소가죽의 광택이랑 이 미묘한 광택이 어우러지면서 일반 캔버스보다 훨씬 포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다음부터는 다 공통된 설명인데요. 부드러운 국내 고퀄리티 메탈 지퍼. 사실 메탈 지퍼를 쓰고 뻑뻑하거나 불편한 느낌을 받으셨다면 그건 저가형이에요. 이거는요, 날카롭지도 않아요. 만져보면 되게 부드럽거든요. 근데 그래도 나는 불안해요. 혹시 긁힐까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퍼 이빨이 아예 벽으로 완전히 밀착해서 붙어버려서요. 아무리 손을 넣고 빼고 하더라도 긁히지 않아요. 제가 지퍼 끝단에다가 뒷도매라고 해서 찡을 하나 박아놨어요. 이게 있으면 지퍼 끝 꼬다리를 굳이 꺼내지 않고도 가방 바깥을 그냥 가볍게 잡고 닫아주시기만 하면 아주 부드럽게 꼬다리 굳이 꺼내가지고 나중에 다시 넣고 아니래도 됩니다. 그냥 가방을 열어두고 다녀도 가방이 전혀 흐트러지거나 무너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캔버스백도 똑같아요. 약간 탄탄하기 때문에 그냥 가방을 열고 다녀도, 지금 이게 연 거거든요. 가방 오픈파든 지퍼파든 다 쓰실 수 있는 가방이에요. 아, 그리고 가방을 열었을 때나 닫았을 때 둘 다 예쁘긴 하지만 느낌이 또 미묘하게 다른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가방을 열었을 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무드가 나와서 좋던데 또 가방을 닫으면 좀 깔끔하게 단정하게 무드가 나서 둘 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월렛백과 동일한 부식과 변색에 강한 실링 메탈 장식을 사용을 했고요. 참고로 이 장식은 실제 왁스 실링을 모티브로 했기 때문에 좌우측 삐져나온 왁스의 볼륨이 의도적으로 살짝 다르게 했어요. 그게 더 자연스럽더라고요. 자, 그리고 오르드 미니백의 핵심이 되는 다섯 가지의 수납 공간. 먼저 어느 가방에나 있는 메인 칸, 여기에는 미니 양산 넣고 월렛백이 한 반지갑 정도는 되는데 들어가고, 그리고 보조 배터리 꽤나 큰 거거든요. 요거까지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스타 스포에서 가장 반응이 좋았던 쿠션과 립 칸. 사실 요런 미니백에는 파우치는 잘 안 챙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한쪽에 쿠션 하나, 립 하나 딱 들어갈 만한 사이즈의 칸을 계산해서 만들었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꽤 큰 쿠션 넣고도 옆에 립 하나 무리 없이 딱 들어갑니다. 기분이 되게 좋아요. 쿠션 칸보다 살짝 좁게 에어팟이나 차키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는데요. 립 여러 개 넣으셔도 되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요 보조 배터리 그냥 딱 맞게 들어갑니다.
반대편에는 제가 정말 신경 쓴 핸드폰 칸이 있는데요. 사실 저는 이런 미니백 메인 공간에 핸드폰을 넣으면 핸드폰이 무게가 있다 보니까 한 발짝 걸을 때마다 핸드폰이 막 끄덕끄덕 거리면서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칸을 아예 하나 따로 만들었고요. 아이폰 맥스이신 분들 들어갑니다. 왜 노트북 칸 만들 때 쓰는 도톰한 쿠션을 따로 넣어서 핸드폰을 보호할 수 있게 했습니다. 뭘 이렇게까지 싶을 테지만 난 정말 진심이었다고. 아직 하나 더 남았어. 쿠션 칸 뒤에 히든 지퍼 칸. 여기는 제가 생리대 넣으시라고 정말 뒤에다가 숨겨놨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몸에서 많이 들뜨지 않고 몸에 좀 착 붙는데요. 그 비밀은 바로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좁은 삼각형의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제가 처음 만든 이 나노백은 가방 형태가 육면체이기 때문에 크로스로 맸을 때 몸에서 살짝 통통 떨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몸에 착 감길 수 있도록 형태를 잡았고요. 그리고 바닥면이 넓기 때문에 착 아무데나 안정적으로 잘 서고요. 사실 요 손가방 같은 느낌에는 가방 발이 없는 게 디자인적으로 더 예쁘기도 하고 워낙 오염에 강한 레더로 바닥을 해놨기 때문에 이번에는 따로 가방 발 달지 않았습니다. 크로스 스트랩 탈부착 가능하고요. 오 단 아니고 팔 단으로 가능합니다. 백팔십 센티미터 남성분이 패딩 입고도 멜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가장 줄여가지고 한쪽 어깨에만 살짝 긴 숄더로 다니는 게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크로스 끈 두께도 너무 두껍거나 얇지 않은 일 점 이 센티미터. 요 두께가 제가 예전 나노백 때 만들었던 두께인데 어깨가 너무 파고들지 않으면서도 보기에 너무 투박하지 않은 딱 적절한 두께더라고요. 요 토트 핸들도 그렇게 너무 길거나 짧지 않거든요. 제가 좀 얇은 소재를 입었더니 지금 뭐 거의 뭐 팔도까지 들어가는데 <laughs> 오버핏 자켓 입고도 팔꿈치까지 쑥 들어가고요. 너무 길어가지고 크로스 했을 때 막 가슴 부딪히고 이럴 길이 아닙니다. 사실 제가 신경 쓴 한 끗 다른 디테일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로 지퍼의 위치가 이 센티미터 정도 낮게 되어 있습니다. 지퍼의 이빨이 너무 다 바깥으로 노출이 되면 가방이 좀 투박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잘 보이지 않도록 약 이 센티미터 정도 아래에 위치시켰고요. 이렇게 하면 지퍼를 여나 닫으나 가방이 너무 깔끔합니다. 키링을 달기 좋도록 디자인을 했다라는 건데요. 앞에 다셔도 되고요. 옆에 다셔도 되고요. 심지어 지퍼 D링까지도 제가 좀 크게 했기 때문에 지퍼에다가 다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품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캔버스는 두 컬러, 레더는 네 컬러인데요. 먼저 캔버스부터 자세히 보자면 두 컬러가 비슷할 것 같지만 사실 전혀 다른 분위기예요. 왜냐면 가죽 컬러도 다르지만 캔버스 원단 컬러도 달라요. 블랙 캔버스 원단에는 검은색 실이 넓게 직조되어 있어서 고급미 낭낭하고 좀 정돈된 포멀한 느낌이 나는 건 블랙 캔버스고요. 브라운 캔버스 원단에는 밝은 브라운 실이 직조되어 있기 때문에 따뜻하면서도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
봄, 여름에 조금 더 화사하게 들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전부 다 화이트 스티치를 넣어놨거든요. 이 스티치랑 캔버스 소재 때문에 레더보다는 캔버스가 조금 더 데일리한 무드가 납니다. 그리고 레더 컬러 네 가지. 레더 블랙은 사실 말해 뭐예요. 소가죽의 이 고급스러운 광택감, 빈티지한 크랙감이 가장 돋보이는 컬러가 바로 이 블랙이고요. 기본 컬러답게 사실 룩에도 크게 제한이 없는 게 각 잡고 결혼식 같은 데 차려입으면 진짜 고급 정장 가방 같다가도 그냥 편하게 슬랙스, 청바지 입고 매주면 데일리 출근 가방. 뭐 원래도 오염에 강한 소재긴 하지만 블랙이니까 더 걱정할 게 없겠죠. 그리고 청순하고 퓨어한 느낌이 드는 크림 화이트. 화이트에 노랑 한 방울, 그리고 회색 반 방울 정도 들어간 컬러거든요. 청순한 무드라 그런지 원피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분위기가 되게 잘 맞고요. 웜 톤이든 쿨 톤이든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또 실버 컬러가 빠질 수 없죠. 컬러 특성상 되게 경쾌하고 영한 느낌이 나서 좀 데일리하고 캐주얼한 룩에 찰떡이고요. 월렛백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여름에만 들 수 있는 실버 아니고요. 크랙감이 보이면서도 약간 반무광 실버기 때문에 그냥 계절 관계없이 들 수 있는 활용도 높은 컬러입니다. 저의 히든 컬러인 와인. 와, 러브참이 이런 오묘한 붉은 컬러 참 잘 뽑아요. 월렛백 다크 버건디보다는 훨씬 더 붉으면서도 약간 밝아진 컬러인데 일반 레드보다 훨씬 딥한 와인이기 때문에 맑은 라이트한 톤 있죠. 요거 포인트로 딱 들어주면 허, 너무 예뻐. 부담스러운 레드가 아니라서 그동안 나는 레드 가방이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입문 레드 가방으로 강추. 역시나 아쉬운 부분은 있는데요. 다른 장점들을 위해서 약간은 타협한 부분? 우선 지퍼가 약 구십칠 퍼센트 정도만 열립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지퍼 꼬다리를 빼지 않고도 그냥 지퍼가 바로 닫히게 하기 위해서는 이 지퍼 뒤쪽에 찡을 하나 박아야 됐거든요. 이걸 박으면 지퍼가 백 퍼센트 다 열리지가 않아요. 뭐 물건을 넣고 빼는 데는 문제가 안 되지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물건은 꽤나 많이 들어가지만 약간의 테트리스가 필요합니다. 특히 이 넓은 아래 공간을 쓰기 위해서는 양산이나 이런 걸 먼저 밑에 깔아주시고 마지막에 가방 벽에 있는 요 수납 칸들을 이용해 주시는 게 조금 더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코팅 캔버스는 코팅된 면의 특성상 구김이 미묘하게 부각될 수 있습니다. 일반 캔버스 가방들도 자연스럽게 구겨지고 무너지는데 살짝 매끈하게 코팅을 해놓은 코팅 캔버스다 보니까 당연히 조금 더 부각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원단 색감도 백 퍼센트 균일하지 않게 보일 수 있어요. 워낙 코팅 캔버스라는 가방이 없다 보니까 조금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같이 개발한 오르드 글라시스 슬림 케이스. 갑자기 웬 선글라스 케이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작년에 한 달 동안 유럽 여행을 갔는데 투어 다니고 이러면 작은 가방에 선글라스를 넣어야 되는데 그 선글라스 사면 주는 케이스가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쿠팡에서 거의 만 원도 안 주고 저가형 선글라스 케이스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여러모로 너무 아닌 거예요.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까 마감 엉망이고 인조가죽이고 이런 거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일단 너무 흐물흐물 거립니다. 당연히 이런 플라스틱 케이스만큼은 아니었어도 어느 정도는 저는 선글라스를 보호해주길 바랬는데 진짜 그냥 완전 종이더라고요. 그리고 여행 가서 선글라스를 자주 꼈다 뺐다 할 것 같아서 선글라스 케이스가 걸려있어도 유용할 것 같아서 구매를 한 건데 이 선글라스와 케이스의 부착 부분이 그냥 잘못하면 이대로 똑 떨어져서 선글라스가 사라질 것만 같은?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이 선글라스 케이스 괜찮은 걸 찾고 찾고 찾다가 만들었습니다. 컬러는 총 세 가지고요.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대가 조금 있지만 가방이랑 똑같은 백 퍼센트 리얼 소가죽의 국내 생산이기 때문에 진짜 절대 저가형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퀄리티랑 완성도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아마 영상으로도 느껴질 것 같은데 살짝 볼륨감이 있고 되게 탄탄하죠. 안경이나 선글라스를 훨씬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요. 사무드 내피를 사용해서 훨씬 만져보면 촉감이 도톰한 느낌이 나요. 렌즈 그냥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가볍게 그냥 맞춰서 붙이기만 하면 닫기는 강력 자석으로. 이 자석이 똑딱이보다 약 열 배 정도 비싼 부자재인데 그래도 안경이나 선글라스가 이 케이스보다 더 비쌀 텐데 똑딱이를 쓰면 여기를 꽉 눌러 닫아야 되잖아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서 꼭 다리는 바깥으로 빼주세요. 쭈언니 제작 제품만의 아이디어는 바로 여기 스트랩에서 나오는데요. 롱 스트랩과 오링을 둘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전부 다 분리가 가능한데 오링만 달아서 가방 앞에, 옆에, 뭐 뒤에 이런 데 마음껏 다실 수 있고요. 롱 스트랩을 걸거나 한 바퀴 감을 수도 있어요. 언니 저는 바깥에 다는 게 조금 불안해요. 이 옆에 D링에다가 롱 스트랩을 다시고요. 핸드폰 케이스 칸 여기다가 넣어두면 쓸 때마다 이렇게 꺼내서 쓰고 다시 집어넣고 지퍼를 닫아도 옆에 살짝 공간이 있기 때문에 스트랩이 찝히지 않아요. 이런 가방 세상에 어딨어. 대신에 가방을 꽉 채우면 선글라스가 눌릴 수도 있으니까 살짝은 좀 비워주시는 게 좋겠죠. 정말 심플하고 부담스럽지 않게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니들도 좋아하실 거야. 스포하니까 선물하겠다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선물용 쇼핑백도 제가 천 원에 가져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큐 앤 에이. 먼저 제품 무게랑 사이즈는 요렇습니다. 당연히 가죽보다는 캔버스가 조금 덜 나가긴 하는데 리얼 가죽 가방치고 정말 가벼운 편이고요. 선글라스 케이스 포함해도 오백 그램이 안 돼요. 다만 미니백 치고는 꽤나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득 꾹꾹꾹 눌러 담으시면 당연히 무게는 올라갑니다. 수납력 관련 질문 정말 많았는데 일단 아이패드 미니랑 다이어리는 안 들어가요, 여러분. 이거 그래도 미니백입니다. 하지만 아이폰 맥스랑 갤럭시 울트라는 들어갑니다. 그것도 핸드폰 전용 칸 안에 이번에는 제가 일부러 신경 써서 사이즈 맞춰왔고요. 양산, 우산 들어갈까요? 하는 질문이 있었는데 미니 양우산 쳐서 나오는 것들은 웬만하면 다 들어가요. 단 하나, 제가 예전에 추천했던 요 하트 양산 있죠? 가벼운 거지 사이즈가 작은 양산은 아니거든요. 얘는 안 들어갑니다. 여권 들어갈까요? 네! 핸드폰 칸에다가 여권 넣으시면요, 쏙 들어가거든요. 너무 최고야. 칸이 나누어져 있다라고 해서 가운데 메인 공간을 전혀 불편하게 잡아먹거나 그렇지 않아요. 최대한 이 각각의 수납 공간들이 앞으로 덜 쏟아지도록 가운데 공간에 잔뜩 통수납하셔도 됩니다. 쿠션, 립 두 개, 차키, 에어팟, 월렛백, 핸드폰, 미니 보조 배터리, 미니 양산, 생리대, 바깥에 glasses 케이스까지. 사실 월렛백이 거의 반지갑 사이즈라서 카드 슬롯으로 바꾸면 더 많이 들어갑니다. 웬만한 선글라스 안경은 다 들어가는데 너무 오버한 사이즈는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이거 젠틀몬스터 뿔테 선글라스가 좀 부피가 있는 편인데도 아무 무리 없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해외여행 갈 때 자물쇠 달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일부러 그걸 고려해서 지퍼 부분의 D링을 되게 큰 걸로 썼습니다. 그런데 제가 유럽을 갔다 와보니까 매번 가방을 열고 닫을 때마다 이 자물쇠를 써야 하는 게 조금 번거롭게 느껴졌었거든요. 추천드리는 건 선글라스 케이스에 롱 스트랩을 활용하는 겁니다. 사실 자물쇠가 더 안전이야 하겠지만 뭔가 여기 이렇게 주렁주렁 걸려있는 것만으로도 소매치기의 타겟이 덜 될 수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청바지 이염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꼭 말씀드릴게요. 이염은 아예 염료가 여기 염색되는 거예요. 우리 뭐 머리카락 염색되듯이. 그래서 이염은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 무엇보다 청바지 이염은요, 가방의 문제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이제 우리들의 약속 쭈언니 one pick 컬러 알려드려야죠. 이쯤 되면 여러분들이 제 one pick 컬러를 다 눈치채지 않으실까 싶은데, 첫 번째는 당연히 레더 블랙이요. 이 가죽 소재의 장점이 가장 최상으로 끌어올려진 게 블랙이고요. 평소에 어떤 스타일을 입으시든 어떤 컬러를 좋아하시든 이 블랙은 실패가 없습니다. 그리고 언니 저는 블랙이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 크림 화이트. 이번 크림 화이트가 진짜 청순하고 깨끗한데 코디하기도 쉽고 웜 쿨도 안 타고 오염에 강한 가죽이니까 화이트 가방은 좀 걱정되는데 하시는 분들도 도전하기 좋고 여름에 들면 시원하니 너무 예뻐. 캔버스 중에서는 저는 블랙 캔버스. 진짜 실물이 훨씬 예쁘고요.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캔버스지만 포멀에도 어울리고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고, 사실 그냥 원하시는 컬러 구매하시는 게 정답이지만 캔버스 하나, 레더 하나 이렇게 구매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긴 합니다. 똑같은 쉐입이지만 완전 다른 느낌이 나기 때문에, 더군다나 보시기 쉽지 않은 코팅 캔버스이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니백이랑 glasses 케이스 추천 컬러 조합, 이것도 많이 물어보셨는데 꼭 언니 추천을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저의 지극히 주관적인 표를 만들어 봤고요. 일단 각 컬러별로 깔맞춤은 사실 말해 뭐해요. 세트로 맞춘 듯이 너무 예쁘고요. 또 캔버스 블랙이랑 블랙 당연히 같은 소재 같은 컬러니까 잘 어울리고, 실버 케이스랑 블랙도 은근히 시원하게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사실 크림 화이트 컬러는 제가 글라시스 케이스 one pick으로 꼽는 컬러인데 제가 표에는 몇 가지 컬러를 지정해 드리긴 했지만 사실 전 컬러 다 잘 어울리거든요. 만약에 허, 무슨 컬러 골라야 될지 모르겠다, 선물할 거다 하시면 그냥 크림 화이트로 가세요. 시원해 보이고 너무 예쁩니다. 유독 영상이 길어진 것 같은데 더 많은 코디는 쭈언니 인스타 프로필 하이라이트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판매 오픈은 업로드 다음 날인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날 점심 열두 시에 오픈이 됩니다. 점심에 오픈을 해야 사이트 사고 같은 게 났을 때 바로바로 대처가 가능하거든요. 다들 아시겠지만 쭈언니 카톡 플친 추가해 두시면 제가 오픈 오 분 전에 알림 보내드리고요. 일 차 출고 일자가 사월 일일입니다. 일 차 수량이 품절되면 이 차 pre-order 물량까지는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차 물량까지도 품절이 되면 론칭 할인 기간 중에는 재판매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댓글 이벤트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두 분께는 오르드 미니백, 그리고 세 분께는 글라시스 케이스를 증정해 드릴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저는 그러면 가방 들고 신혼여행 다녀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